그리고 어떤 상황에 그 사람의 태도, 뭐 그 꼬라지가 보기 싫고 이런 거에 꽂혀가지고 감정 전환도 빨리빨리 못합니다. 근데 관성이 더 강하면 이건 이익이잖아요. 관성은 항상 이익이야. 이익은 돈, 뭐 어떤 권리, 뭐 여러 가지잖아요. 그죠? 이런 거가 더 강한 사람은 빨리 태세 전환이 빨라요. 이게 아니다 싶으면 고집을 안 부린다고. 내가 손해 볼 것 같으면은 길게 고집을 안 부린다고. 근데 인성이 많으면은 이 이익이나 돈, 권리 이런 거보다도 내 감정이 중요하다 이거야. 내 생각이 중요하고 너의 태도가 기분 나쁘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성이 크면은 여러 가지 괴롭습니다. 정신적 괴로움이 인성이에요. 정신적 괴로움이 인성이야. 무인성은 5분 전에 욕을 먹고 5분 후에 배가 고프면 또 밥을 잘 먹어요. 무인성. 그래서 무인성이 잘 돼요. 없으려면 깨끗하게 없는 게 나아. 내 생각이나 이런 것들이 없는 게 낫습니다. 뭐 설마 그 사람이 감정이 없는 건 아니잖아. 그죠? 근데 아주 현실적이에요. 무인성이라는 것은 쓸데없는 고집 안 부리겠다. 쓸데없는 고집은 필요 없다. 당장 눈앞에 이익이 왔다 갔다 하거나 불이익이 생기거나 이러면 태세 전환이 빠르다는 얘기예요. 감정 소모를 안 하는 것도 무인성이에요. 정신적 괴로움은 인성에서 나옵니다. 정인이든 편인이든. 그러니까 인성 많은 사주가 어떻게 그렇게 괴로운 게 많은지 몰라요. 항상 괴로워요. 그거는 버리지 못하는 감정이 있다는 얘기야. 세상이 내 맘대로 안 되잖아, 그죠? 근데 이 내 맘대로 안 되는 거에 대해서 툭 털어야 되는데 못 털어요. 잊지 못하는 걸 계속 담아두는 거, 이런 게 다 인성이 담당하는 겁니다. 떠난 사람, 그거 내 맘대로 안 되잖아요. 가는 사람 어쩔 거야. 빨리 털어야 되잖아, 그죠? 무인성이면 쿨하게 털어버립니다. 인성이 약할수록 빨리 털어요. 근데 인성이 왕한 사람은 사람도 이렇게 수집하는 경향이 있어. 수집. 감정도 수집하고 이렇게. 변하지 않는다가 인성이잖아. 그러니까 변하는 걸 가장 싫어하는 게 인성이라, 만물은 다 변하는 게 순리인데 변하는 걸 거부하는 게 인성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강하면 그게 용납이 안 돼갖고 힘든 거예요.
근데 무인성도 인성 운이 오잖아. 그죠? 대운에서. 그러면 자기가 그동안 신경 쓰지 않았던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나 주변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나 평판 이런 거를 의식하기 시작해. 그걸 의식하니까 괴롭죠. 인성 운이 안 들어왔을 때는 관만 쫓아가는 거야. 관성만. 내 목적만 쫓아가고 현실의 움직임에 따라서 가는 겁니다. 현실적 판단에 의해서. 근데 인성운이 오게 되면은 뭔가 저 사람의 감정을 다치지 않게 하려고 내 머릿속이 복잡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무시하고 살았던 뭔가가 이제 무시가 안 되는 거야. 무인성이 사람을 무시한다는 뜻이 아니고요. 그 정도는 내가 쿨하게 그냥 넘길 수 있는 것도 넘겨지지가 않는 거야. 그래서 집에 들어가갖고 자꾸 이렇게 복기를 합니다. 머릿속에서 계속 복기를 하고, 그리고 걱정이 태산같이 몰려옵니다. 인성운에. 어떤 걱정이겠어요? 앞날이 걱정이죠. 인성은 가득 쌓아놓고 편안하게 미래를 두 다리 뻗고 살고 싶다. 이게 인성이에요. 그래서 인성이 많은 사람들이 돈을 잘 안 써요. 왜 안 쓸까요? 내가 살아야 될 날이 길기 때문에, 나중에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못 쓰는 거야. 인왕할수록 부자들이 보면 자기 돈은 안 쓰고 받는 거 되게 좋아하죠. 얻어먹는 게 더 맛있거든. 앞날에 대한 걱정, 미래에 대한 불안, 이런 게 다 인성입니다. 그거를 이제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고 있어야 마음이 놓이는데 마음이 안 놓여요. 이게 마음이 안 놓여. 근데 인성운이 오니까 이제 거기에 대한 불안감이 오니까 이제 무인성도 안전빵을 하려고 누가 붙잡아 놓고 결혼도 하고 아기도 낳고 또 직장도 이렇게 오랫동안 다닐 수 있는 그런 좀 괜찮은 직장도 하나 마련해 놓고 이렇게 보증수표 같은 뭔가를 구비를 하는 게 무인성의 인성운입니다. 무인성이 무거운 족쇄를 차는 게 인성운입니다. 근데 대운이 딱 끝나잖아요. 대운이 무인성인데 인성이 딱 끝나면 내가 그때 미쳤지 하고 억울해지기 시작합니다. 나가버리면 원상복구됩니다. 내 감정이 원상복구가 돼요. 재성하고 관성은 그 대운이 끝나도 기록으로 남아요. 뭘로 남냐면, 관성은 어떤 기록으로 남냐면 뭐 스펙으로 남아요. 어디 학교 졸업했다 이렇게 명시된 게 있어요.
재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재성대운이라는 건 뭐야? 가족을 만들었다는 얘기잖아. 그 대운이 끝났다고 가족이 없어지는 거 아니죠. 내가 낳은 아기가 없어지는 게 아니잖아. 그죠? 도로 뱃속에 못 집어넣잖아. 근데 인성은 뭐냐면 정신적 가치이기 때문에 이 대운이 딱 끝나버리면은 굉장히 무의미해져요. 그냥 없어지는 느낌이야. 다 필요 없다고 생각이 드니까 본인이 관리를 안 합니다. 그래서 자유를 찾게 돼요. 인성대운이라는 거는 무거워진다. 창살 속에 내 스스로 내 발로 들어가는 게 인성운이에요. 근데 그 안에서 있다가 이제 대운이 끝나면은 탈출하죠. 자유를 얻었어. 그리고 그 인성 대운 동안 그 불안감, 걱정, 돈도 못 쓰고 꾹꾹 밟아놓고 그냥 가지고 있다가 이제 그 불안한 감정이 없어지니까 이제 막 씁니다. 하루하루가 새롭죠.
마음도 편안해질까요?
마음도 편안해지죠. 편안해지고 오늘만 최선을 다해서 삽니다. 인성이라는 건 오늘 말고 미래를 땡겨서 걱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무인성은 미래를 땡겨서 걱정 안 하니까 오늘 최선을 다해서 살자. 이게 그냥 하루하루 모이니까 오히려 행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신이 젊어져요. 사람을 늙게 만드는 건 인성입니다. 늙어지게 만들어요. 나이를 이제 이 대운이 끝나면 거꾸로 먹죠, 이제. 그러니까 무인성이 법령이 생기고 얼굴이 이렇게 좀 이렇게 축 늘어지고 근심 걱정이 얼굴에 이렇게 수심이 보이는 게 바로 인성 대운이에요. 근데 인성운이 끝나잖아, 그죠? 그러면 다시 젊어집니다. 법령은 걱정해서 나오는 거라서 다시 젊어집니다. 마음의 나이를 먹지 않으려면 관인상생이 안 되면 돼요. 관인상생은 어린아이인데도 굉장히 어른스러워 보이거든요. 이렇게 애가 진중해 보이고 중후해 보이고 이렇게 뭔가 침착해 보이고 그래 보여요. 근데 관인상생이 안 되는 게 있죠. 뭐가 관성 없거나 인성 없으면 관인상생 안 되잖아요. 무관성 또는 무인성은 철들지 않아. 관인상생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하루하루를 사는 것이 바로 무관성이고 무인성이에요. 책임에서 자유로워. 관인상생은 족쇄를 차고 있는 거예요. 왕은 뭡니까? 이 무거운 왕관도 써야 되죠. 옛날에 그 왕비들 봐. 머리에 그 가치 얼마나 무거워 못 부러질 정도로. 그러니까 뭔가 폼을 잡아야 되는 게 관인상생이야. 그 폼에서 자유로워지는 거니까 다 내려놓는 거예요.
관인상생은 내가 붙잡고 사는 게 많아. 남들이 나를 붙잡고 있는 것도 있고요. 내가 누군가를 붙잡고 있는 것도 있어요. 눈치 보는 게 많고 관리 종목이 많아요. 사람도 관리해야 되고 돈도 관리해야 되고 이 머릿속이 복잡해요.
체면치레.
체면치레죠. 그렇죠. 어장 관리도 하고 인맥 관리도 하고 그리고 감정까지 읽어야 돼. 관인상생은 타인의 감정까지도 읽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놓치고 싶지 않는 게 너무 많은 게 관인상생이고 인정욕구, 관심욕구, 권위의식, 또 지배하려고 하는 마음 이런 게 다 관인상생이야. 본인이 가장 높은 데서 내가 제일 많이 안다 이거야. 내가 제일 많이 아니까 너희들을 거느리고 다 보살펴 주겠다. 이게 관인상생이야. 내 말만 들어라. 컨트롤 타워 같은 게 관인상생이야. 관인상생은 머리잖아, 머리. 브레인. 손발은 뭐예요? 식상이잖아, 식상. 상관생재는 손발입니다. 말초로 가는 게 상관생재예요. 관인상생은 어떤 통제하는 사람이야. 통제. 통제 기능 장치예요. 그래서 관인상생이 된 사주는 어느 조직이나 어느 뭐 이렇게 사람들 단체에 들어가면 금방 뭐가 되냐면은 장이 돼, 장. 회장해라. 뭐 여기서 뭐 해라. 이 타이틀이 딱 붙어. 뭐 해라 이렇게. 그 사람을 구심점에다 놓고 사람들이 이렇게 다 조직이 물려 있는 거예요. 그 말단에 움직이는 사람들이 뭐겠어요? 상관생재. 상석에 앉아가지고 다 내려다보면서 모든 사람을 관리하는 거. 실제로 관리하는 거는 움직이는 거, 기동력은 상관생재지만 관인상생은 보면서 관찰하고 전략을 짜는 거니까 그 사람들이 명령을 내리죠. 머리에서 명령을 내려야 손이 움직이잖아. 그죠? 그게 이제 관인상생은 머리, 상관생재는 손, 발. 자, 조금 쉬었다가 하겠습니다.
주세요.
선생님 하는 사람들이 보통 관격, 그 다음에 정재격들이 많아요.
제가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많이 오시죠. 예, 인성이 많으면 삶이 힘들거든. 책임이 너무 많거든.
걱정 많이 하는 사람이잖아.
편협된 한 해야 돼.
일단 경제적 책임을 져야 돼. 남편이 돈을 안 벌어. 이 여자 인성이 많으면 남편이 기대요. 골치 아파. 능력이 있다는 뜻이지.
그렇지.
하죠. 현실로 빨리 못 들어와.
현실적이질 못하죠.
예, 현실적으로 남아있는 거지. 자기 스타일을 고수하는 거거든. 인성이 왕하니까.
내가 제일 잘났어.
그치, 내가 제일 잘났어.
상관생재가 선생도 많고 또 관리하는 사람이지. 사람 관리 선생님들도 많아요.
주로 선생님이죠.
예.
강단 위에 서서 하시는 거죠.
상관격은 아까 여기 수업한 거대로 관을 깨니까 조금 특이하죠.
네네. 특이하죠.
어떤 형식이나 주류에서 좀 벗어났죠.
어,
근데 선생이라는 거는 가장 무난한 걸 가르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상관격의 선생 되기가 굉장히 어렵죠. 인성이 왕해야지. 관성도 있고.
생재가 돼야지.
그렇죠. 이게 뭔가 다듬고 들어와야 된다는 얘기인 거라.
그 다듬는 게 너무 힘들어.
근데 힘들죠. 너무 힘들지.
그리고
틀에 들어가려면은 제격이나 관격이 돼야 돼. 일단 세상의 평균의 모습 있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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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러니까 누구나 뭐 이렇게 살더라. 이런 평균이 있는 제격이 돼야 돼. 제격하고 관격.